소위 말하는 트럼프의 주변 정책 보좌진들, 부장들, 그 내각, 그 사람들의 성향 다 다릅니다. 한 가지 기준만 있습니다. 한 가지 기준. 다들 들어보셨죠? 트럼프를 중심으로 한 충성심. 트럼프에 대한 충성심. 예를 들어서 루비오도 그렇고 국무국방, 뭐 DIA 핵심 라인에 있는 애들 진짜 점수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궤적 속에서 그들이 했던 발언들을 또 보고 있으면 안 맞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민주당 출신 애가 지금 뭐 DIA 하고 있잖아요. 이런 정도로 한 가지 공통점은 트럼프에게 절대 충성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네오콘 개혁에 대해서는 다 동의하고 있다는 거. 그건 하나 앞에 있는 목적을 위해서 같이 있는 것이지, 그러면 그들이 진짜 철학적으로 평화를 원할까요? 그건 좀 다른 영역입니다. 미국의 국익적 관점에서 평화가 필요하면 평화가 필요한 것이지, 미국의 국익 관점에서 전쟁이 필요할 때 전쟁할 겁니다. 미국의 국익이라는 절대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게 걔들한테는. 그런 측면에서 내각을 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하게 기존의 일기 때 이후에 뭐 폼페이오 마찬가지로 쭉 트럼프와 대척점에 있었던 네오콘들은 완벽하게 다 제거했어요. 저는 트럼프가 소위 말하는 대놓고 말은 안 하지만 WASP, White Anglo-Saxon Protestant, 소위 말하는 미국의 정신이라고 하는 이 전통적인 이걸 나름 자기 베이스에 있다고 좀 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WASP의 가장 큰 위협적인 미국 근간을 흔들고 있는 Sionist 그룹이 있죠. Sionist 그룹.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트럼프는 어떤 거냐? 트럼프는 Sionist 그룹한테 진짜 충성합니다. 매년 가서 연설하고 진짜 잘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대중동 정책에 딱 서 있습니다. 아, 확실히 트럼프예요. 트럼피즘은 실리를 위해서라면 악마하고 손을 잡는다. 여하간에 옆에 있는 내가 트럼프에 대한 충성심 중심 모여있다라는 거. 두 번째, 중국 문제. 그냥 한마디로 중국은 북중 관계를 우리가 강의하고 조금 강의 때 말씀 못 드린데요. 북중 관계는 한미 관계가 진짜 아닙니다. 북은 형식상 제도적으로 조로 관계나 북러 관계나 북중 관계는 강고해요. 강고합니다. 그런데 북중 관계는 사실은 굉장한 긴장 관계가 맞습니다. 굉장한 긴장 관계입니다. 그리고 한미 관계처럼 미국이 우리한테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중국이 북에 대해 함부로 할 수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상상도 안 됩니다. 그거는 꿈도 못 꿉니다. 중국은 북에 대해서 요만큼 말을 못 합니다. 그게 전통적인 북중 관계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중화인민공화국을 성립할 때, 중화인민공화국이 중국, 모택동의 중국을 건설하는 과정 속에서 북측의 역할이 많이 컸습니다. 우리는 모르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역사입니다.
중국의 동북 삼성 마지막 전투, 모택동과 장개석의 마지막 전투 속에서 모택동이 그 전투에서 이김으로써 장개석을 대만으로 쫓아냅니다. 그 전투에서 결정적으로 모택동 부대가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김일성의 도움이었습니다. 49년, 48년 전투인데요. 이미 당시에 북측은 당시에 소위 말하는 북측의 군대, 조선인민군이 거기에 참전했고 마지막 전투까지 지원하고 두만강 압록강 후방에서 중국 모택동 부대, 중국 공산당 부대의 후방 지역 역할을 북이 했어요. 그래서 모택동이라든가 주은래라든가 많은 사람들은 중국의 건설에 조선 형제들의 피와 땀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 결정적인 사례가 뭐냐? 49년 중화인민공화국이 딱 수립됐죠. 올해. 딱 9개월 만에 한국전쟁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6만 2만.
북의 인천 상륙 이후에 전세가 막 이렇게 되잖아요.
네.
김일성이 중국에다가 SOS를 쳐요. 도와달라 그러죠.
네.
주은래부터 많은 사람들, 팽덕회라든가 전부 다 아니 진짜 오랫동안 국민당 부대하고 그 천신만고 끝에 이제 나라 건설했는데 다시 또 미국과 전쟁했는데 말이냐? 못한다 그랬어요. 아무도 못 도와준다 그래. 우리가 죽게 생겼다. 지금 못 들어갑니다. 라고 했을 때 모택동이 유명한 한마디를 했어요. 뭔지 아세요? <clears throat> 피값에는 외상이 없다.
아.
중국의 건설에 우리 형제지국 김일성 부대 조선의 힘이 있었다. 그래서 피값에는 외상이 없다. 내 아들부터 보내겠다. 그래서 모택동의 외동 아들이었던 모택동의 아들 모안영이 제일 앞에 서서 자원해서 오게 됩니다. 그 모안영은 한국전쟁 당시에 북측에서 미국의 폭격 속에서 사망했어요. 아직도 모안영의 묘가 평안북도 있어요. 이게 북중 관계예요. 이 상황 속에서 중국이 북에 대해서 뭐라 그럴 수 있을까요? 말 못해요. 우리는 북중 관계를 한미 관계의 복사파처럼 이야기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무슨 뜻이냐?
멱살 잡힌 거.
중국은 이 지역의 평화나 이 지역의 북측의 이해에 입각하려고 해요. 특히나. 그런데 이 설명 꼭 제가 드리고 싶어요. 왜 북이 중국을 굉장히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느냐? 등소평 이후에 개방정책 이후에 이 관계가 틀어집니다. 특히나 언제부터냐?
응?
후진타오 이후에 중국이 50년대 말에 핵 보유를 하려고 해요. 미속의 핵을 가졌어요. 중국이 가지려고 한단 말입니다. 중국이 50년대 말부터 실험하면서 신장 위구르에서 실험하고 60년대 초반에 이제 이 핵을 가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 미국보다도 더 소련이 중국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너네 절대 가지면 안 된다고. 소련이 중국을 공격하려고 했었어요. 미소가 연합해서 중국을 공격하려고 했었어요. 중국 핵을 가지겠다니까. 엄청난 실질적인 눈앞의 전쟁 위기였어요. 그 시기에 중국이 핵을 가지겠다고 했을 때 미소가 연합해서 중국을 공격하려고 했을 때 당시에 김일성 주석 북이 공개 담화를 발표했어요. 미국과 소련은 핵을 가지고 중국은 못 가진단 말이냐? 그런 말도 안 되는 거 있냐? 중국도 핵을 가질 권리가 있다. 조선은 중국의 핵 보유를 지지한다 그랬어요. 역사적인 사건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62년 3년의 사건이에요. 1990년대 이후에 북이 미국이 핵으로 선제 타격하고 스마트 폭탄으로 원산 때리겠다, 평양 때리겠다. 미국이 핵으로 북을 선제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북은 우리도 핵 가질래라고 핵 보유를 선언하게 되죠. 핵을 가지겠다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30년 핵 협상이 오게 되잖아요. 북이 핵을 가지겠다고 했을 때 중국의 태도는 뭐였습니까?
굳이?
미국의 대북 제재에 중국은 동참하잖아요. 안보리 제재에 동참하잖아요. 북은 중국의 이 입장 때문에 배은망덕한 인간들이라고 그냥 취급을 하지 않아요. 저것들은 윤리도덕도 없어. 그래서 뗀 놈이라 그래요. 실제로.
오,
형식 논리적으로는 조중우 관계는 형식 논리적으로는 굉장한 관계가 맞습니다. 내심에는 북은 중국을 패권으로 봅니다. 경제적 패권으로 봐요.
미국보다 더하네.
다만 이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지 않을 뿐이에요. 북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국은 250년 역사 속에서 우리와의 숙적은 130년 역사인데 중국은 5000년 역사 속에서 항상 수많은 분쟁의 그러잖아요. 중국을 그렇게 본다라는 뜻이에요. 동북 삼성을 특히나 결정적인 사건은 동북공정이 있죠. 동북 삼성의 역사는 다 중국의 역사다라는 거. 고구려의 역사도 중국의 역사. 이 사건은 북한테는 이미 넘을 수 없는 선을 중국이 넘었다고 봐요. 이 원칙은 굉장히 큰 원칙입니다. 아, 북중 관계가 매우 긴장된 관계구나. 그리고 윤리도덕적으로 우리가 일본을 아주 업수히 여기죠. 업수히 여기죠. 왜? 일본은 우리를 식민지배했잖아요. 윤리도덕적으로 나쁜 놈들이잖아. 그리고 우리 업수히 여겨요. 일본을. 아무리 무슨 짓을 하더라도 나쁜 새끼들 그러죠. 동북공정의 문제와 아까 핵 문제를 중심으로 한 미국의 대북 제재에 중국이 동참한 문제, 이 두 건에 대해서는 북이 중국을 그야말로 인간도 안 되는 것들, 은혜를 모르는 것들이라고 생각하는 윤리도덕적인 우위에 있어요. 이 상황에서 중국이 북에 대해서 뭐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건 건 없어요. 그래서 분석 실패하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미국이 중국한테 너네들이 나서가지고 북을 좀 압박하라 그러면은 중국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는 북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다고 얘기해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 그 정도로 정리할게요.
그게 그런 의미군요. 아니, 우리는 도대체 뭘 배운 거예요, 지금까지? 아니, 이사장님 얘기하시는 거 들으면 무슨 음모론 같아. 음모론.
예, 우리가 못 배운 게 하나 있죠.
야.
북의 역사를 못 배웠잖아.
그러니까요.
북중 관계를 못 배웠기 때문에 이 역사는 모르는 거죠. 우리는 세계사를 많이 배웠지 뭐 조선사를 배운 건 없잖아요. <laughs> 고조선을 못 배웠잖아요.
네, 우리 채널에서 지금 누리님께서 새로운 리영희 선생님이 나오셨다.
질문이죠.